여러분 화면에서 보시는 것 같이 축사 사역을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고, 저는 굉장히 익숙해서 오늘 오전 예배 때 은혜 부분을 할 때 축사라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으로 오후 시간에 좀 정리하면서 이렇게 봤더니 거기 이제 축사라고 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이 축사 사역에 대해서 이제 축사한다 그럴 때 이제 많이 들리는데, 저는 출신이 순복음 교단이에요. 근데 순복음 교단이 부흥하게 된 거는 인적 부흥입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축사 사역을 하셨어요. 뭐 안에 있는 거 나가라 나가라 이렇게 갖고. 그래서 순복음의 축사 사역이 있어요. 이 축사 사역 뜻이 뭐냐면 귀신을 내쫓는다는 거예요. 귀신을. 어딜 기준으로 했냐면 마가복음 오 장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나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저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제 몸을 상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가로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컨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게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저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가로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이 지방에서 내어 보내지 마시기를 간절히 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가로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아멘. 뭐가 돼지 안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한글 성경을 접하면서 다른 내용은 몰라도, 성경을 몰라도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도 뭐는 있었어요? 귀신은 있었다.
옛날에 뭐 귀신 얘기 많이 했죠? 그리고 지금처럼 굉장히 더운 날은 티비에서 뭐 했어? 납량 특집 해갖고 귀신 나오는 얘기.
귀신.
그거 안 한 적, 요새는 안 하더라고. 그거 안 한 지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저 어렸을 때는 백 퍼센트 했어요. 귀신은 뭐 입어요?
하얀 소복.
하얀 소복, 빛나는 세마포.
죽은 귀신.
성경에서도 하얀 옷이 있다고. 근데 귀신 얘기할 땐 소복이라고 그러니까 소, 소복이나 하얀 옷이나 똑같죠? 크게 좀 더 큰 의미로 하면 하얀 옷이겠죠? 귀신이 그걸 입었대는 거야. 그 의미에 아, 귀신이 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어디에서 나오라고 그래요? 이 귀신 보고 어디에서 나오라고 그러냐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는 거야. 사람 안에 귀신이 있었다는 얘기죠. 어. 축사 사역이 그거야. 귀신을 내보내는 거야. 축사 사역을 보통 어떤 분들이 하냐면 여자분들이 많이 해. 남자가 하는 경우는 잘 못 봤어, 나는. 이 순복음에서. 근데 지금은 축사 사역 안 해요. 왜? 한창 할 때는 그때가 시류였거든. 그 아직 축사 사역 능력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전보로 다니셨나요? 저는 한 번도 안 갔거든요. 다니면 막 마치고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현상도 부-, 벌어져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 뭐라 그랬어요? 복음 전한 일이라고. 마가복음 오 장에 써 있죠. 마가복음에서는 구원 얘기를 하는데 열여섯 가지로 했다. 마가복음은 신약에 속해져 있다. 신약 이십칠 권에 구원 얘기를 그렇게 했다. 구약은 삼십구 권으로. 근데 창세기 들어가거나, 어, 출애굽기 들어가거나 거기에 또 장로, 장으로 해서 분류를 해놨다. 성경 몇 권의 책이에요? 한 권의 책이라. 근데 이런 부분에 와갖고 귀신 내쫓았다 그러면 성경의 내용을 모르니까 귀신 내쫓으러 다닌다. 저는 안 살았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이천 년 전에도 복음을 전했다고. 지금도 복음을 전하잖아. 이천 년이 흘러도 복음 전한다. 우리나라에서 한 이삼십 년 전에 시류가 뭐냐면 이 축사사역이야. 옳다 그러면 왜 없어지냐고. 지금 거의 소멸됐어요. 내가 볼 때는. 제 세대의 그런 순복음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이 땅을 떠나면 우리나라에는 축사사역이 없어질 거라. 전 그렇게 봐요. 축사사역은 한문으로 내보낼 축, 사는 뭐야? 어, 귀신 사자래. 난 보지는 않았어. 그러니까 귀신을 내보낸다 이런. 귀신을 왜 쫓았냐 이거지. 여기에서 지금 더러운 귀신 써 있으니까 한번 열어볼게요. 귀신 한번 보세요.
푸뉴마죠? 타 푸뉴마 이런다. 귀신들. 더러운. 아까따토스 이런다. 푸뉴마는 여서, 여러분 알죠? 푸뉴마가 뭐예요? 푸뉴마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령 이렇게 쓴다. 성구사전 가서 사일오일 한번 열어볼게요. 성령으로 잉태돼서, 성령으로 잉태돼서. 귀신들, 귀신들 이런다. 왜 이 영을 이렇게 쓰냐 이거죠. 다시 영이죠? 그는 왜 성령을 귀신이라고 쓰느냐? 푸뉴마인데. 생각나는 구절 있을까요? 대비돼서 이렇게 하는 분. 고린도 후서 십일 장 몇 절일까요? 그래요, 사 절이요. 한글로요. 여기 푸뉴마 나왔죠? 네. 음, 읽어주세요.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우리는 예수님만 알았는데 다른 예수가 있다는 거야. 우리는 성령을 알았는데 다른 영이 있다는 거야. 우리는 복음만 알았는데 다른 복음도 있다는 거야. 근데 지금 귀신을 푸뉴마로 봤다고요. 근데 이 푸뉴마가 써 있는 거는 다 성으로 써 있대. 다른 영이라는 게 뭐야? 귀신의 영이라고 계시록에 가면. 우리는 무슨 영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영.
그렇죠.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을 받았다고. 예수님의 영을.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맞춰가셔야 돼요. 제가 얘기 드리는 거. 아, 그런 얘기구나, 그런 얘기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았다면 받지 못한 사람들은 다른 영을 갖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렇죠? 영은 딱 두 가지뿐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 다른 영, 이것뿐이 없다. 근데 성경에서는 우리는 예수의 영을 갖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사람은 여기서 보면 다른 영이라고. 영을 어디는 성령이라고 쓰고 아까 보셨죠? 다시 한번 갈게요. 푸뉴마를 여기 귀신 귀신 썼죠. 여기 성령 썼죠.
지금 성령 성령 썼죠. 여기 팔 장에 보면 귀신 썼죠. 그러니까 원래 정상적인 영은 성령이야. 근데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에서 다른 영은 뭐냐고. 귀신이라고. 자, 다시 설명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푸뉴마가 들어왔죠. 예수를 영접 안 했을 때 예수님의 영이 없었잖아. 그것을 성경은 다른 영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한다. 예수 그리스도가 영접 안 했으면 우리 안에 성령이 없는 거죠. 영접 안 했으니까 제가 영접하면 성령이 있는 거죠. 다른 영이 있다고. 영접하나 안 하나 영은 있다고. 영은. 근데 어떤 영이냐고. 우리 안에 누구나 사람들은 다 에브리바디 다 영이 있다고. 영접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거고 영접 안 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거야. 맞죠? 근데 성경에서 뭐라고 그래?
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다른 영 그런다고.
다른 영.
근데 이 푸뉴마를 또 뭐라고 그래요? 귀신이라고 그런다. 마가복음에서 뭐라고 그래요? 귀신아 나오라. 그 예수 그리스도가 거기 거라사에 왜 갔냐고. 마가복음 오 장 일 절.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서 잊어버리는 거야. 아니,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 지방에 왜 가셨겠냐고. 다시 좀 더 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하신 일이 뭐냐고.
복음 전하는
밥 먹었다는 얘기 있어요? 있어요? 돈 벌었다는 얘기 있어요? 예수님 어디에서 나오냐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서신서를 뭐라고 그러냐고. 복음서.
사복음서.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만 전했다는 거야. 동네 이름이 뭐 거라사, 뭐 갈릴리 이런 명칭이 나온다고. 거기 왜 갔겠냐고. 복음 전하러 갔다. 복음 전하는 형태인데 사람이 어디에서 나와요? 무덤 사이에서. 그럼 무덤이 유치하는 건 뭐예요? 무덤에 누가 묻혀요? 죽은 사람이 묻혀있죠? 죽는다 이런 의미죠? 근데 성경에서는 죽는다가 뭐야? 허물과 죄로 죽었다. 그러니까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고. 예수 그리스도 영접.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을, 영접하지 못한 사람을 성경에선 죽었다 이런다. 그래서 무덤 사이에 나와 이런다. 응? 팔 절이요.
이는 예수께서 이미 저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축사사역하면 더러운 귀신아 이 더러운 나오노라 나오노라 그대로 이렇게 쓴다고.
근데 제가 설명한 게 뭐예요? 이 더러운 푸뉴마가 다른 영이라는 거죠.
다른 영.
그러면 이 사람은 뭐예요? 예수 영접 안 했다는 사람이라고. 예수 그리스도 영접만 하면 돼. 예수 그리스도, 예수 믿으세요 이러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로 만들었다는 거죠. 성경적으로 원문 안 보면 이거 못 풀어요. 축사의 사역 안 하는데도 못 푼다고. 저는 순복음에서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 축사 사역을 알아요. 저는 하는 능력은 없었어. 다 이걸 하고 싶어해. 오산리 기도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를 가면 기도원 앞에 무덤이 있어. 초대 순복음을 그 부흥시켰던 사람들이 거기 안장돼 있거든요. 기도하러 가면 좀 기도의 용사는 언제 가는 줄 알아요? 야밤에 거기 올라가요. 그리고 큰 소리로 기도한다. 더러운 귀신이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예수를 전해야지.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하면 돼요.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간단 명료한데 이 간단 명료한 거를 못 끌어와요. 왜? 우리는 세상 지식이 굉장히 많거든. 교회에서 배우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 근데 성경은 잘 안 보거든. 성경을 안 보는 순간 교회 내에서 끌려다니는 거예요. 뭐 저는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남이 뭐 이렇게 해서 그럴듯하게 말 잘하고 뭐 능력 있다 이런 목사님 얘기하면 끌려가는 거예요. 뭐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저 또한 그랬으니까. 성경을 잘 읽고 성경을 잘 공부하고 그러면 예수님과 같은 사역을, 사도 바울과 같은 사역을 하고 살 수 있어요. 최소한 사역은 못하더라도 나 하나 복음의 생활은 할 수 있습니다. 피피티 한번 볼게요. 더럽다 이런 게 여러, 여러분이 본 그 단어가 이 단어예요. 아카따르테스 이런 겁니다. 근데 이 단어가 어디에서 왔냐면 여기서 보면 알파가 있죠. 이렇게 알파. 이렇게 여기 세 개. 더러운 더러운 이렇게 써 있죠. 요 알파가 부정인 거예요. 뭐에 대한 부정이에요? 깨끗하다는 거에 부정이야. 깨끗하지 않다 이런 뜻이에요. 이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마음이 정결한 자는 뭘 봐요? 하나님을 볼 것이요. 누구한테 한 얘기예요? 그렇죠. 제자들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기 때문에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일러준 말로 깨끗해졌다 이런다. 일러준 말 할 때 로고스를 쓴다고요. 로고스가 뭐예요? 제가 자주 얘기하니까 신의 현현 예수 그리스도 그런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요 너희가 깨끗해졌다는 거예요. 우리는 영접하면 깨끗하다는 소리죠. 영접 안 하면 더럽다는 뜻이요. 성경은 이렇게 푼다고요. 영이라는 단어죠. 여기 프뉴마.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써놨냐면 프뉴마 여기, 그리고 여기 오구공 푸시케 이런다. 그리고 소마 이런다. 살전 오 장 이십삼 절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영혼육이라고 그런다고. 신학적으로 삼분설 그런다. 쓸 때 영혼 몸 그런다고. 그래서 영 쓸 때는 사나 오하나 푸뉴마 이렇게 쓰고, 그리고 목숨의 구원이다 이럴 때는 푸시케 쓰고, 하나님께로부터 몸 받았다. 몸의 구원도 있다. 영의 구원도 있고요. 푸시케의 구원도 있고요. 소마의 구원도 있다. 우리의 구조는 영, 혼, 육으로 되어 있다는 거야. 영이 구원받았다 이런다고. 영, 혼, 육 세 개 중에서 영을 대표적으로 쓰고, 영 얘기할 때는 성령, 귀신의 영 이렇게 얘기할 때, 영 얘기할 때는 그 뒤에 지금 보시는 그 푸시케가 숨어져 있는 거고 소마가 숨어져 있는 거예요. 요게 같이 따라다닌다. 푸시케 얘기할 때는 그 뒤에 푸뉴마하고 소마가 딸려간다. 소마 얘기할 때는 푸뉴마하고 푸시케가 딸려가. 그 세 구조로 돼 있다. 축사 사역은 뭐냐? 귀신을 내쫓으려면 귀신아 나가라 이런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전해주는 게 축사 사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더러운 영을 내보내고 어떤 영이 들어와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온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 같이 영하면, 영하면 지금 화면에서 보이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런다.
영이시.
예수 그리스도 주는 영이시니 이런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뭐예요? 주와 합한 자는 영, 우리도 성령이라는 거야. 똑같이 써요. 근데 그거를 읽지 못하니까 그러는 거죠. 축사 사역하는 게 예수 그리스도 주는 거다 이렇게 풀었잖아요. 마가복음에서는 마가복음 우리가 쭉 읽었지만 축사라는 게 없어요. 한글적으로도. 마가복음 오 장을 읽고요. 떠날 축하고 귀신 사자를 써서 순복음에서 만들어낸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근데 성경에는 축사가 있어요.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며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저희의 원대로 주시다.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그 앞에 놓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 앞에 놓더라.
지금 제가 얘기한 게 뭐냐면 유카리스테오, 축사가 이런 뜻이라.
유카리스테오.
근데 뭐를 줬어요? 떡 생선 준 거죠?
떡 일곱 개야.
여기 똑같은 내용인데 오병이어 기적 알죠?
예.
떡 주고 이런다. 떡 얘기. 왜 떡을 줬을까요?
생명의 떡, 생명을 주신 거죠.
어, 그렇죠. 역시 요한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얘기한다고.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게 깨달아지면 역다 적용시키면 되거든요. 복음 전하러 가서 오천 명 앉혀놓고 우리 오륙십 년대로 가면 못 먹죠? 칠십 년대도 그렇죠? 팔십 년대 조금 나아지죠? 근데 내가 밥을 다 줬어, 떡하고 뭐. 얼마나 칭송받겠어. 제가 칭송받으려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이게 깨달아지면 금전적으로 하나도 안 와요. 한때는 여러분 택해도 돼. 내가 볼 때는. 제 경우로 봤을 땐 저 굶고 공부했다니까요. 정말 돈 잘 벌었다니까요. 목회의 길로 들어서면서 십 년을 배고픈 생활을 했다. 한 번도 뒤를 안 돌아봤어요. 중요의 가치가 달라지는 거죠. 떡 일곱 개, 떡 주는 게 축사하는 거라. 떡을 줬어. 요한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을 줬다는 거예요. 이게 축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잔을 들고 축사하시고 이런다. 그 잔 안에 뭐 들어가 있어요? 포도주 들어가 있죠? 그래서 성찬하는 거예요. 축사해 주려고. 근데 그거를 그대로 한 재현을 하는 거예요. 축사해 주는 거는 지금 이 시간에 복음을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게 축사해 주는 내용이라고요. 유카리스테오라는 단어가 어디에서 오냐면요. 카리스, 은혜 아시죠? 은혜.
네.
은혜 아시죠? 은혜라는 단어에서 나와요. 여기 나오잖아요. 은사 아시죠? 은사? 여러분들이 아는. 어? 은사 찾아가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은혜라고. 유카리스테오는 뭐예요? 축사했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는 그런 얘기라고. 근데 그 의미가 안 깨달아지면 먹을 거 주는 거로 본다고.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주려고 그래, 이렇게. 그럼 주려면 자기가 부자가 돼야 돼. 근데 구원적인 의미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부자가 되려면 성경에 대해서 알아야지 축사해 줄 수 있다. 구원의 얘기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수 있다. 이게 다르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얘기하는 축사와 귀신 내쫓는 분들이 하는 축사는 완전히 다른 얘기라고. 여러분들은 귀신 내쫓는 축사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축사하는, 떡을 떼주는 그런 축사를 하실 겁니까? 여러분 또 한 주 동안 생명이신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눠주는 축사의 삶이 이어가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